여러분 진짜 죄송한데 제가 지금 솔직히 여러분들이랑 안지 막 3일 많아 오래돼봤자 3일 정도 됐잖아요. 시청자분들이랑. 진짜 죄송한데 혹시 제가 이런 말까지 하고 싶지 않았는데 배 아파서 화장실 배가 아파가지고 화장실 좀 갔다 와도 될까요? 좀 죄송해요. 괜찮을까요? <laughs> 아, 갔다 와도 될까요?
똥 싸고 오세요, 똥. 제가 마이크 하고 있을게요. 똥 싸고 오세요, 똥.
아니 사장님 뭘 자꾸 제가 일부러 똥 얘기 안 했는데 왜 똥 싸고 오라 그래요?
똥 쌀 수도 있지.
진짜 왜 그러시는 거예요?
똥 쌀 수도 있지. 똥 싸고 오세요, 똥.
아, 나 진짜.
괜찮아요. 창피할 거 없어. 똥 싸고 오세요. 생리현상인데 뭐.
아, 나
괜찮아요. 똥 싸고 오세요.
아, 진짜 싫어.
다녀오세요, 똥.
사장님 미워 이씨.
똥 싸고 오세요. 다녀와요. 빨리 다녀와요. 시원하게, 시원하게 배출하고 오세요. 시원하게. 여러분, 그 남자 여자 할 거 없이 다 생리현상이에요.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여자는 똥 안 싸나? <laughs> 예? 다냥이님은 똥 안 싸요. 쌉니다. 다 싸요. 똥은 싸는 거야. 누구나 싸는 거예요. 저는 그 이제 제 직원분의 그 똥의 자유를 억압하지 않습니다. 배변의 자유 저는 허용합니다. 3일 만에 단양님 이미지는 쾌변요. 에이, 똥 쌀 수도 있지. <laughs> 똥 쌀 수도 있지. 3달 정도 있으면 채팅창에 두고 어휴 노인네들 이러고 있을 것 같아. <laughs> 네, 단양님 화장실에서 울고 있는 듯 사장님 나빠요. 첫 직원 여자분인데 지켜줘야지 나빠. 아니, 제가 그래서 지켜줬잖아요. 만약에 제가 가지 말라 그랬으면 어떻게 했겠습니까? 계속 앉아가지고 그냥 응? 말하다 말고 갑자기 마이크가 꺼져. 마이크가 꺼져. 그러다 실수로 마이크 껐는 줄 알고 마이크 그냥 손동작으로 나 급해가지고 마이크 끈 줄 알고 버튼 딱 눌렀는데 안 꺼져가지고 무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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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럭. 아니 그러면은 더 문제예요 그게. 예? 마이크가 꺼져. 분명히 그 몇 번은 그냥 마이크 버튼 눌러가지고 끄고 나서 부룩부룩 했는데 그러다가 <laughs> 한 번은 너무 급해가지고 마이크 껐는 줄 알고 부룩 하고 나서 다시 마이크를 끄고 혼자서 마이크 들리지도 않는데 혼자 대화를 하고 있는 거야. 여러분, 여러분, 아무도 소리를 못 듣는 거지. 입만 뻥긋뻥긋뻥긋. <laughs> 그러다가 왜 대답이 없지? 왜 대답이 없지? 그러다 갑자기 또 속이 안 좋아가지고 다시 마이크 버튼 누르고 부르륵 부르륵. <laughs> <laughs> 진짜로 실제로 봤어요. 실제로 <laughs> 누구라고는 얘기 안 합니다. 여성 유튜버 분이신데 <clears throat> 방구 말고 트름이 나오는 거야. 트름이 나와가지고 마이크를 끄고 해야 되는데 분명히 캠에서는 마이크 쪽으로 손이 갔어요. 마이크 쪽으로 손이 가가지고 마이크를 끄려고 하는 그 손동작이 보였어. 근데 마이크 안 꺼진 거야. 그 상태에서 입으로 손으로, 그러니까 손으로 입을 가리고 꼭 한 거야. 이제 꼭 막 그잖아. 막 트름 소리 시원하게. 그러고 나서 다시 마이크 쪽으로 손이 가. 그러고 마이크가 꺼졌어. 마이크가 꺼진 상태에서 아 여러분 그러고 막 입만 방긋방긋 하고 있는 거지. 제가 다냥이님을 지켜드린 겁니다. 이 봐요. 시원하잖아. 표정부터 시원하잖아. 너무 시원해? 엄청 시원해 그냥. 자, 이제 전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다냥이님 오셨어요. 직원 1호님. 직원 1호님.
네, 사장님.
네, 다녀오셨군요. 자, 이제 저는 마이크 끄겠습니다.
역시 사장님이 직원을 생각해주는 마음이 아주 엄청나네요. 역시 사장님, 역시 사장님, 예. 역시 사장님의 약간 은혜에 오늘도 감동하고 갑니다. 저 안색이 좀 밝아졌나요? <laughs> 아니, 무슨 역캠이 똥 싼다고! 내가, 조심스럽게, 시청자분들 본지 이제 3일 됐으니까 조심스럽게, 혹시 제가 화장실에서 이러면서 이제 조심스럽게 말하고 있는데 이거를!
아, 통신보안, 통신보안, 통신보안. 들리십니까?
네, 사장님.
혹시 손흥민 아버지께서 하신 말씀이 뭔지 아십니까?
어떤 거죠?
우리 흥민이 월드 클래스 아닙니다. 우리 흥민이 월클 아닙니다. 무슨 말인지 아세요?
아니, 무슨 말이에요, 그게?
우리 다냥이 역캠 아닙니다.
아우, 진짜! 여자는 맞잖아요!
우리 다냥이 역캠 아닙니다.
여자는 맞잖아요!
역캠 아니에요.
그럼 제가 남자예요? 예?
게임 스트리머야, 게임 스트리머.
맞긴 한데 성별이 여잔데 좀 지켜주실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역캠에 대한 미련을 내려놔, 내려놔요. 역캠에 대한 미련을. 왜 방송하는 사람이 뭐 역캠 타령을 하고 있어.
아, 진짜 아니, 그래도 여잔데? 아니, 제가
내려놔요, 내려놔. 게임 유튜버야, 게임 유튜버.
막 이런 귀여운 척 한 것도 아니고,
우리 흥민이 월클 아닙니다. 우리 다냥이 역캠 아닙니다.
진짜, 이거, 우리 사장님 역시 저를 좋은 게임 스트리머로 키우려고 노력하시는 모습이 아주 존경스럽습니다. 우리 사장님.
이러고 마이크 껐어?
갓존슨 밥.
와, 진짜 돌겠네 진짜. 아니, 저는 우리 아빠한테도, 저희 아빠한테도 똥 싼다고 안 하는데 진짜 너무 이 아저씨가 진짜 좋아요. 네, 저는 사장님의 방침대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저 쾌변하고 왔어요. 똥 잘 싸고 왔습니다. 그냥 장에 있는 모든 걸 다 비우고 왔어요. 그래서 안색을 보세요, 여러분. 안색이 아주 그냥 밝아져가지고 피부톤이 한 톤 올라갔어요. 다 비우고 와가지고 안색이 아주 좋아요. 변기 그냥 부셨어요. 예, 변기 지금 부셔졌어요.
갓존슨 사장님 똥쟁이 사장님 똥 싸러 가셨나봐. 갓똥순 똥손 듣고 있냐.
갓존슨이 아니라 갓똥순으로 바꿔야 돼. 갓똥순. 그래서 저는 제가 사장님이랑 같이 하기로 결심을 했을 때부터 저는 이제 거의 사장님 말씀 거의 다 잘 듣기로 결심을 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장님 방침대로 가겠습니다. 저 여자 이미지 중요한가요? 이게 여자인 게 중요한 것도 아니고 게임하는데, 맞죠? 네, 저는 갓똥냥입니다. 예, 맞습니다. <clears throat> 아니, 제가 보기에는 이 사장님도 사장님인데 시청자분들도 직구죠? <laughs> 당신들이 더 나빠!
아, 통신보안, 통신보안.
아유, 또 나타났네, 이 노인네, 진짜.
왜 자연스럽게 못 본 척하고 저 채팅은 안 읽으시죠?
아유. 예, 누구세요?
아니, 되게 자연스럽게 채팅을 하나 안 읽으시는데?
누구세요?
예? 분명히 써있잖아요. 응가하면서 가스 다 쓰고 오셨나요? 예?
아, 누구세요?
그거 왜 안 읽어요? 우리 다냥이 아직 가스 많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 다냥이 아직 가스 많이 남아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가스 많이 남아 있다고요.
마이크 이러고 껐어? 사장님! 사장님! 아, 진짜, 이 노인네 봐라, 진짜. 돌겠다, 진짜. 나중에 진짜 난 복수할 거야. 두고 봐. 아주 그냥 똥 싸러 가기만 해봐라. 똥 싸러 가기만 해봐. 똥존슨.